낮은 강원 산지와 제주 산지에는 1에서 5cm, 강원 내륙과 경북 북동 산지에는 1cm 안팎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당분간 낮 기온이 10도를 웃돌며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은 11도가 예상되고 주 후반에는 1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기온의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옷차림 신경 써야겠습니다. 지금
mm 안팎, 남부지방에 5에서 20, 제주에 10에서 30mm가 되겠고요. 강원 산지에 최고 5cm, 제주 산지에 많게는 10cm 이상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남부지방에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해안가와 제주로는 강풍이 불겠습니다.
전국에 봄비가 내릴 텐데요. 내일 출근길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 내일 오전에 비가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밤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남부지방에 5에서 최대 20mm 정도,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에 5mm 정도입니다. 대기가 불안정한 남부 내륙에 벼락이 치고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